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 이천칠 년식 벤츠 C클래스 씨 이삼공 더블유 이공삼 모델이고요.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을 소개합니다.
바카바카.
다바카님, 그냥 씨 이삼공 모델인가요?
네. 씨 이삼공 스포츠 에디션 모델입니다.
다바카님, 이천칠 년식이라고요?
네. 네.
와, 연식이 너무 오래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천칠 년식이지만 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아서 차량의 컨디션과 실내가 정말 굉장히 좋아요.
와, 근데 이게 실키로수가 맞아요?
네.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요즘은 계기판을 꺾지도 않지만 꺾어도 다 알 수가 있어요.
그걸 어떻게 알아?
어, 요즘은 보험을 드실 때도 계기판 사진을 찍어서 올리기 때문에 절대 꺾을 수 없어요.
그래도 방법이 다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이게 뭐 몇 억짜리 슈퍼카도 아니고 그거 꺾어서 얼마나 더 받겠다고 그 위험한 짓을 합니까? 아무튼 대표님 생각하시는 거 하고는, 그리고 차량의 컨디션과 실내만 딱 봐도 알 수가 있거든요.
다바카님, 제가 이거 운행해 보니까 차가 묵직하게 나가는 게, 야, 이게 벤츠지 하고 딱 느껴지더라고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운행을 하시면서 다른 거 뭐 느끼신 점 없으신가요?
진짜 정숙성 있게 조용했고 되게 부드러웠어요.
네, 그쵸, 그쵸. 정말 부드럽고 묵직하게 잘 나갔죠.
네.
그럼 이 차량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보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벤츠 씨 이삼공 더블유 이공삼 모델은 벤츠의 중형 세단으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을 갖춘 차량이죠. 전면부를 보시면 이천칠 년식인데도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 라이트 모양 또한 시간이 지난 지금에도 전혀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라이트 또한 짧은 키로수답게 변색 없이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또 옆모습을 보시면 휀다 몰딩에 스포츠 에디션이라는 레터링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휠 또한 십칠 인치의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공간감도 한번 보실까요? 트렁크 공간감은 약 삼백사십 리터로 일상적인 짐을 실으시기에는 충분한 공간감을 제공하고요. 또 레바를 접어서 뒷좌석을 당기면 더욱더 충분한 공간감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다바카님, 삼백사십 리터라고 하면 웬만한 분들은 몰라요, 다.
네. 어, 몰라요?
뭐 생수 일 리터짜리 삼백사십 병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어, 민과 똑똑한데. 맞아요. 삼백사십 병. <laughs>
아니, 그렇게도 몰라요. 그냥 다바카
아니, 그럼 뭐 저보고 여기 지금 또 들어가라는 거예요?
들어가실 수 있겠어요?
아니, 뭐 핵심을 얘기해봐. 핵심을. 자꾸 말 돌리지 말고.
아니에요. <laughs> 장난쳐봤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쉰소리 그만하시고 제일 중요한 엔진룸 한번 보러 갑시다. 응, 이거 뭐야 이거? 들어가는 거야?
처음 보죠, 그렇게 하는 거.
이거 뭐예요? 네.
강하게 당겨보세요.
이걸 강하게 당기라고?
네.
어머!
<laughs>
<laughs> 진짜 별. 당연히 짧은 키로수답게 엔진 상태의 컨디션도 정말 너무너무 좋고요. 지금 현재는 엔진 미션에 미세 누유조차 단 한 방울도 없습니다.
와, 얘 진짜 완전 물건인데요?
그쵸. 연식 대비 정말 이렇게 컨디션이 좋은 차량 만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 요 연식의 요 차량 대한민국에 단 한 대밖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저도 자부합니다.
다바카님, 실내도 완전히 궁금한데요, 진짜?
네. 그쵸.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빨리 따라와 보세요. 짜잔! 와, 실내에 들어와 보니까 이게 진짜 짧은 키로수답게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거 시트 컨디션 보세요. 와, 진짜 이거, 뭐 이거를 믿겠어요? 이 연식에 지금 이 컨디션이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어떻게 시트에 주름 하나가 안 갔죠?
아. 아니, 그러니까요. 진짜 너무 짱짱하고, 와, 진짜 너무 놀랐어요.
저 기아 노보도 까짐이 하나 없어요.
네. 그러니까 와, 진짜 너무 잘 갖고 왔다 이거.
근데 너무 좀 주무르시는 것 같은데?
아, 느낌 좋아요.
부드럽죠?
<laughs> 너무 부드러워요.
그거 엄청 부드럽더라고.
어, 진짜. 와, 이거 매력 쩌는데? <laughs> 실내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디자인으로 중형 세단 시장에서는 어, 그 당시에 굉장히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고급 소재들을 좀 사용해서 그런지 차량의 고급스러움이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전동 시트, 크루즈 컨트롤과 전동 조절 핸들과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썬루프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바카님, 혹시 씨디 체인저라고 아세요?
네? 씨디 체인저요?
네, 몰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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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디 넣는 거? 동그란 씨디 넣는 거?
네, 다바카님, 다시방 열어보세요.
네? 이거요?
그 까만 게 체인저라는 건데 그 옆으로 한번 열어보세요.
네. 아, 네. 이렇게.
그 버튼 눌러보세요.
오!
어, 그러면 저기에다가 씨디 여섯 장을 넣을 수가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을 그때그때 체인지하면서 들을 수 있...
예. 예.
오, 되게 좋은데요?
고급 세단에만 있던 거예요, 이게 옛날에.
와, 완전 레트로 감성인데?
예.
<laughs> 이 열 공간을 보시면 뒷좌석의 legroom은 다소 제한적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오 인승 차량인 만큼 다섯 명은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진짜 느끼는 건데 이거 시트 왜 이렇게 좋아요?
다바카님, 뒤쪽 시트도 주름 하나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컨디션이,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하셨을 수가 있지?
안 타신 거죠? 아예 안 타신 거, 차를.
음. 와, 진짜 이거 가져가시는 분은 정말 물건 가져가는 <laughs> 겁니다, 진짜.
그쵸?
네. 어.
팔고 싶지가 않아요, 나도.
예, 이거 진짜 희소성 있어서 보면 볼수록 너무 예쁜 차량 같아요.
저희 이거 업무용으로 쓸까요?
빨리 좋은 주인이 나타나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갖고 싶다, 진짜.
<laughs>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차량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희소성 있는 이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이 차량에 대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다바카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가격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는 사랑입니다.